어, 지금으로부터 백육 년 전에 천구백십구 년 사월 이십팔일에 어, 원불교를 만드신 소태산 대종사께서 대각을 이루시면서 시작된 종교입니다. 네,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과학 문명의 발달로 인해서 굉장히 괴로운 생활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 물질이 개벽되고 있는 이 세상에 정신 개벽의 필요성을 어, 이야기하시면서 어, 진리적 종교의 신앙과 사실적 도덕의 훈련으로 우리 인류에게 낙원 세계를 어, 이룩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제시하셨고, 그걸 통해서 종교로 새 시대의 새 불교로 종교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대종사님께서는 어, 전남 영광군 백수 길룡리 영촌마을에서 태어나신 분이시고요. 그리고 어, 밀양 박씨의 이름은 중빈, 그리고 호는 소태산이십니다. 어, 어렸을 적부터 이제 기량이 활달하시고 어, 굉장히 사물에 관심이 많이 있으셨는데요. 어, 그 평소에 우주 자연과 인간 만사에 그 진리를 탐구하는 마음이 많이 있으셔서 이십여 년간의 구도 끝에 큰 깨달음을 얻으신 어, 성자이십니다. 원불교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은혜입니다. 예, 없어서는 살 수 없는 관계로 이루어진 이 세상을 보는 관점이 바로 은혜인데요. 이제 모두가 다 은혜임을 알아서 내가 원망하는 마음이 나더라도 그 은혜를 발견해서 감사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큰 예, 가르침이고요. 또 하나는 어, 우리의 마음을 잘 사용하는 법인데요. 마음을 잘 사용할 때는 온전한 마음으로 생각하는 그 가운데 치사하는 공부를 하게 해서 정말 마음을 잘 사용하고 마음을 잘 쓰고, 예, 그 마음을 잘 아는 공부, 마음을 사용, 잘 사용하는 용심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제 원불교에서는 그 이론상 안에서 모두가 근본되는 하나의 자리에서 정말 공생공영하면서 공존하고 살고 있다라는 가르침이 있는데요. 어, 원불교가 좀 더 그 이론의 테두리 안에서 한 집안으로, 한 가족으로, 또 하나의 근본된 자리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임을 더 전파를 해서, 어, 함께 공생하고 공존하고, 그리고 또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쪽으로 발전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